자, 이어서 이십일 항입니다. 이십일 항 명사나 혹은 용언의 어간 뒤에 어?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 자, 다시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붙어서 된 말은 그 명사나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다시 한번. 어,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지? 그치? 앞에서 여러분들 십구 항이랑 이십 항에서 십구 항에는 용언의 어간, 그래서 밑줄 여기까지 쳐야 되겠네. 어, 용언의 어간. 이십 항에서는 어때? 명사 뒤에 접미사 붙은 말들에 대해서 배웠잖아. 어, 근데 이십일 항은 두 개가 함께 나왔네요. 근데 뒤에가 어때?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 그치? 우리 앞에서 배웠던 친구들은 우리 사실 십구 항에서 희가 나오긴 했는데 그 친구를 노, 좀 논외로 하면 나머지 친구들은 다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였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자, 십구 항, 이십 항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 여기서 이야기했던 것들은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 요 경우에 대한 이야기였었고, 자, 근데 여기서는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에 대한 이야기지. 그치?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왔을 때는 그 명사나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어떻게 해라? 표의 주의에 따라라. 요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례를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첫 번째, 명사 뒤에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붙는 것. 갑, 홑, 넉, 빗, 옆, 입 요런 친구들 뒤에 접미사가 오게 되면 얘가 생산성이 높은지 낮은지 요런 걸 고려할 필요 없이 그냥 뭐 해라? 바로 자음으로 시작된 경우에는 소리대로 적는 게 아니라 어법에 맞게 원형을 밝혀서 적어라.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조금 비교를 해줄 수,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게, 자, 우리 여기서 잎사귀라는 요 단어 보이죠? 얘는 잎이라는 명사 뒤에 사귀라는 접미사가 붙은 거야. 근데 우리 이파리라고 적는 요런 단어도 있었지. 그치? 이파리는 어떻게 형성된 단어죠? 잎에다가 플러스 알이라는 접미사가 붙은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알이든 사귀든 둘 다 막 생산성이 높은 접미사는 아니야. 근데 얘는 왜 소리대로 적고 얘는 왜 원형을 밝혀 적는지 생각을 해보면 요 친구 뒤에는 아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왔고 요 친구 뒤에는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왔기 때문에 생산성을 고려할 거 없이 자음으로 시작했는지 모음으로 시작했는지에 따라서 아 요렇게 달라졌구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물론 요 친구는 생산성이 줄어 이제 없으니까 요 친구는 생산성이 떨어지는 접미사이기 때문에 소리대로 적었구나. 그 다음에 요 친구 사귀는 생산성이 사실 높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죠. 여러분들 사귀를 붙여서 새롭게 만들어낸 단어 생각해보면 생각이 안 날 거예요. 사마귀? 어, 장난입니다. 어, 사마귀라고 할 수 없죠. 자, 이 친구가 생산성이 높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냥 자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아, 표의 주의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간 뒤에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온 경우에도 여러분들 어때요? 생산성 고민할 거 없이 그냥 어떻게 해라? 어, 표의 주의해라. 낚다.
늙다, 덥다, 뜯다, 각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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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각작, 각작, 갈다, 갈다. 요, 요 갈다라는 말 알죠, 여러분들? 갈다. 음, 갉아먹다 할 때. 자, 그, 어, 요 친구도 똑같이. 뭐 높다라타, 늙다, 넓다, 깊다, 굵다, 굵다 이런 친구들 나와 있는 거 보여요? 그래서 요 친구는 어간 뒤에. 그래서 첫 번째 거는 명사 뒤, 두 번째 거는 어간 뒤. 이제 여러분들 우리 십구 항이랑 이십 항 요 공부하면서 많이 배웠잖아. 그 패턴 그대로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항의 일 항에 이십, 이십일 항의 일 번은 명사 뒤에, 그 다음에 이십일 항의 이 번은 어간 뒤에. 그래서 이런 것들 구분할 수 있으면 문제 풀 때 여러분들 어, 헷갈리는 건 없을 겁니다. 자, 그런데 다만 다음과 같은 말은 소리대로 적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친구들을 조금 외워둘 필요가 있습니다. 요 친구를 조금 외워둬야 되는데, 자, 첫 번째 겹받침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것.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할짝거리다. 여러분들 요 단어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얘의 어근이 뭘 것 같아? 엄마 말. 자, 요 친구는 할다에서 왔을 것 같지? 그치? 할다. 근데 여러분들 할다에서 이 겹받침 중에 리을, 티읕 중에 누가 발음이 돼? 앞에 있는 리을 받침이 발음이 되죠? 자, 그렇게 겹받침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것. 그러니까 끝소리가 안 드러난다는 건 뭐야? 앞 자음이 발음되는 경우. 자, 다시 앞자음이 발음되는 경우에는 아예 어때요? 지금 표기를 소리대로 해버린 거죠. 그치? 할짝거리다. 넓다랗다. 요 경우도 여기에 해당해. 자, 요 친구 왜? 넓다. 그치? 넓다에서 나온 말 맞지? 근데 여러분들 넓다는 원래 이제 앞에 리을이 발음이 되는 친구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리을로 발음이 됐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 어떻게 적는 거야? 여기 뒤에다가 다라타라는 접미사가 붙었을 때 그냥 이 부분을 소리 나는 대로 적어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포인트를 잘 봐야 돼요. 얘는 표음한 거야? 표의한 거야? 그치? 선생님이 지금 뭐라 그랬어? 겹받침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말은 소리대로 적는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해라? 표음주의에 따라서 적어라. 요 얘기잖아. 표음해라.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널따라타에서 얘가 넓다인 걸 보면 표음한 것 같지만, 자, 또 여기 뒤에 초점을 맞추는 친구가 있어요. 어, 선생님, 얘는 발음이 널따라타. 그쵸? 왜? 이 부분 왜 이렇게 되는 거야? 히읗이 뒤에 있는 디귿을 만나서 거센 소리가 되면 요 친구가 실제 발음은 티읕으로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널따라타 요렇게 발음을 해요. 어, 선생님, 요 부분은 원형을 밝힌 것 같은데 이거 표의주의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이 조항의 취지를 보면 얘가 원래 넓다에서 나온 말인데 그 넓다의 형태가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표음주의한 사례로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요 부분 가지고 학교 선생님한테 이의 제기해봤자 요 조항에 이렇게 나와 있는 단어기 때문에, 예시 단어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들께서 이의 제기 수용 안 해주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느 부분을 포인트로 하는 단어인지 요걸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널따랗다, 널찍하다 이런 단어들. 사실 여기서 제일 잘 나오는 게 여기 있는 넓다나 아니면 짧다 같은 단어가 자주, 자주 나와요. 자, 여기도 볼 거야. 여기 짤따랗다, 짤막하다 이런 단어도 있지. 자, 이 친구들이 왜 자주 나오냐면, 자, 널따랗다, 널찍하다는 분명히 어땠어? 앞에 자음이 발음이 됐어. 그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표음 주의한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여러분들 이런 단어 알아요? 어? 세상에. 얘는 왜 이렇게 적어요? 자, 또 넙둥글다. 어, 뭐야? 얘는 이게 표기가 맞아요, 여러분들. 방금 우리가 뭘 봤었어? 어? 널따랗다는 널따랗다라고 표음에서 적었잖아. 그치? 근데 이런 널쩍하다나 아니, 넓적하다나 넙둥글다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표의에 따를까? 자, 이 친구들은 발음이 앞에 있는 리을로 발음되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비읍으로 발음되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음운의 변동에서 여러분들 배웠을 텐데, 넓다 할 때 그 넓의 뒤에 적하다, 둥글다, 뭐 저기 어 찍하, 넓, 널찍하다, 아, 어 널찍하다, 맞, 아, 잠깐만, 넓, 넓둥, 아 넓둥글다, 넓적하다, 넓죽하다. 어, 미안해요, 선생님이 순간 헷갈려가지고 요런 단어들. 자, 요런 단어들은 여러분들 넓다 뒤에 다른 친구가 붙어서 합성어나 파생어가 된 경우에 해당하지. 그치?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원래는 얘 이 넓다의 널, 널이 비읍으로 발음이 돼서 얘는 발음이 어떻게 돼? 넙죽하다. 자, 요 친구는 넓적하다. 자, 요 친구는 넙둥글다. 요렇게 발음이 되는 게 어, 사실은 원, 그러니까 예외의 예, 원칙의 예외야. 자, 이게 선생님이 요거 이제 사실 음운의 변동이라서 여러분들 뭐 깊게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자, 넓다. 자, 여러분들 요거 발음 어떻게 해요? 넓다, 넓다. 요 친구는 발음이 넓다예요. 넓다. 원래 리을 비읍 받침은 여러분들 앞에 있는 리을로 발음되는 게 원칙입니다. 오케이? 근데 이 넓이, 이 널이란 친구 뒤에 플러스 알파가 붙어서 만들어진 이 합성어나 파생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발음되는 게 원칙 예외냐? 요렇게 발음되는 게 예외 상황이에요. 예외 상황. 근데 이 예외에서 어긋난 또 예외가 있지. 그 친구들이 넓다라타 널찍하다야. 왜냐면 선생님 방금 뭐라 그랬어? 넓다 할 때 널, 넓, 이 널, 이 뒤에 뭔가가 붙어서 새로운 단어가 생기면 원래 어떻게 발음한다? 비읍으로 발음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치? 자, 그런데 여기 있는 넓다라타 널찍하다는 우리 넓다라타 넓직하다처럼 발음하지 않고 넓다라타 널찍하다처럼 발음을, 발음을 하는 요 예외의 예외인 거예요. 예외의 예외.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소리대로 적는구나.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요 세 단어랑 요 친구들이랑 여러분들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이 친구들은 이렇게 넓의 원래 형태를 밝혔어? 요 친구들은 비읍으로, 그러니까 이 겹받침의 끝소리로 발음되는 친구들이니까 이렇게 원형을 밝혀적은 거고, 이러한 경우에는 겹받침의 끝소리가 아니라 앞에 있는 앞자음이 발음됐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대로 적어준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자, 다음 어원이 분명하지 아니하거나 본 뜻에서 멀어진 경우. 자, 이 부분은 사실 여러분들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냥 조금 요 정도 단어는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선생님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자, 정리를 해봅시다. 방금 배웠던 내용이에요. 자, 접미사가 붙었어 낱말 중에서 이십일 항입니다. 이십일 항. 자, 우리 이십일 항은 앞서 있었던 십구 항, 이십 항이랑은 다르게 어디서 출발하는 거? 그렇지. 자음에서 출발하는 거. 어근, 명사나 용언의 어간 출신 어근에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오는 경우 그때 어떻게 해라? 아, 어근의 원형을 밝혀 적어라. 자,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인 경우에는 생산성을 따진다, 안 따진다? 안 따진다. 그냥 어떻게 해라? 어근의 원형을 밝힌다. 오케이. 자, 그런데 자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왔으면 무조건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라는 걸 우리가 배웠었던 거지. 그치? 뒤에서 또 정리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정리. 이십일 항에서는 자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는 그 어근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라고 제시하고 있고 요러한 단어들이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 이 친구들을 보면 자, 위에는 명사, 아래에는 용언의 어간. 그치? 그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이런 접미사들이 왔을 때는 어떻게 적어라? 원형을 밝혀서 적는다. 오케이. 자, 그런데 이게 예외죠, 여러분들. 자, 자음으로 시작하면 어떻게 적으라 했어, 방금? 원형을 밝혀 적으라 했었지. 근데 무조건은 아니야. 무조건은 아니야. 무조건 아닌데 첫 번째 어떤 예외가 있어? 겹받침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소리대로 적는 거예요. 다시 우리 여기서 배웠던 게 요거죠. 널. 자, 이거 한번 다시 써볼까? 자, 요렇게 형성된 단어야. 근데 요 친구의 발음이 어떻게 돼? 널찍하, 널찍하다. 요렇게 발음을 하잖아. 그치? 널찍하다. 그러니까 요 친구는 발음이 요렇게 리을이 발음이 되지. 자, 겹받침의 뒷소리가 아니라 앞자음이 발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냥 표의 하지 않고 어떻게 해라? 얘는 널찍하다. 요런 식으로 표기를 해야 된다라는 게 여러분들 뒤에 있었던 예외 케이스죠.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던 건 할다. 그치? 할짝거리다가 될 때는 앞 뒤에 있는 티읕이 발음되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리을이 발음되기 때문에 할짝거리다. 자, 이에 비해 굵다가 굵다라타로 발음되는 이유는 뭐예요? 자, 굵다라타. 이 친구는 누가 발음되지? 그렇지. 굴다라타가 아니라 굵다라타예요. 굵다라타. 그렇기 때문에 덮, 이게 겹받침의 끝소리가 발음이 되는 케이스겠지. 그러니까 뒤에 있는 기역이 발음이 되고, 되므로 원형을 밝혀서 굵다라타처럼 적는다. 자, 정리를 해보면 앞에 조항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요 경우 이십일 항에 원래 이 조항 자체에 해당하는 게 굵다라타 여기에 해당하겠지. 자, 이렇게 굵다처럼 어간 출신, 어간 출신 어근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가 왔을 때는 원래는 원형을 밝혀서 적는 게 맞아요.
다만 어떤 경우 이렇게 겹받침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누구 같은 경우가 있었어? 할짝거리다 같은 친구가 있었지. 그치? 이런 경우가 이제 예외에 해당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좀 대비를 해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널따랗다, 널찍하다, 짤따랗다, 짤막하다 이렇게 적는 이유가 뭐야? 요 겹받침 중에서 어떤 게 발음이 돼? 그치. 앞에 게 발음되기 때문에 소리대로 적어주는 거고, 자, 여기 하단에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적어요? 하단에 있는 친구들은 아 어디 어, 어떤 게 발음돼? 얘네들은 뒤에 있는 끝소리가 발음되기 때문에 끝소리가 발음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라? 그렇지. 원형을 밝혀서 적어라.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게 예외 첫 번째. 그러니까 예외 두 번째가 요거였었죠. 어원이 분명하지 않거나 본뜻에서 멀어진 것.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광어라고 알죠? 여러분들 회로 이제 많이 먹는 광어. 그 광어가 어때? 넓은 물고기잖아. 그치? 그 넓은 물고기라서 뭔가 느낌이 널 플러스 물고기 할 때 뒤에 치가 붙은 게 맞는 것 같아. 어, 근데 여러분들 요 친구가 왜 넙, 넙치야? 얘가 왜 넙치냐면은 이유를 몰라요. 뭔가 그럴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여기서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 어, 이게 여기서 나온 게 맞나? 확실하지가 않은 걸로 본 거야. 여기에 대해서 어, 확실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조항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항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 뭐야? 얘가 이렇게 넙치로 됐을 때는 왜 넙치예요? 널치가 아니라? 뭐 이유가 없어요. 그냥 그렇게 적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그냥 받아들이세요. 자, 올무. 올무가 뭐야? 그 저기 뭐 그 저기 산짐승 같은 거 사냥할 때 묶, 묶어가지고 이렇게 그 데리고 가 뭐 묶어갖고 못 움직이게 하는 그런 걸 올무라고 하죠. 얘도 사실 어디서 나온 것 같아? 올가매다 할 때 옥에서 나온 것 같기는 하거든. 근데 얘가 왜 옥이에요? 몰라요. 설명이 안 돼요. 설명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얘도 올무처럼 설명을 하는 거야. 관련이 있어 보이지만 어원적 형태가 분명하게 인식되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케이스로 골다, 골막하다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이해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여기 앞에 있었던 이 단어들 널, 넙치, 올무, 골막하다, 납작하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외워버리면 돼요. 납작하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뭔가 넓은 거랑 관련이 있어 보이는 것 같지, 그치? 근데 납, 날, 날 이런 말 있어요. 여러분들 아예 없죠, 그치? 넓적하다랑 뭔가 관련성 있어 보이는데 납으로 만들어졌잖아, 그치? 왜 납이에요? 설명이 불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어원이 분명하지 않거나 본뜻에서 멀어진 거에 해당한다라고 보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이랑 지금 뭐 한 거예요? 지금 우리 이십일 항까지 학습을 한 거예요. 지금 계속 십구 항, 이십 항, 이십일 항 어때? 약간 유사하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 그래서 뒤에 있는 이십삼 항, 이십오 항까지 배우면 여러분들 이 접미사로, 접미사가 뒤에 붙어서 된 말들은 그 조항끼리도 비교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계속 얘기하지만 조항끼리 비교하는 걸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뒤에서 이십삼 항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